여기가 너무 가득 차가지고 이렇게 옆으로 다 돌려놨어요. 이런 애들은 옆으로 돌려놔도 컬러가 대충 뭔지 보이니까 돌려놨고, 이렇게 보틀이 검은색인 애들은 돌려놓으면 안 되니까 못 돌렸어요. 그리고 저 위에 진비 이런 애들은 이제 가을 시즌 템들 다 위에다가 넣어가지고 조금 안 보이게 했고, 여기에다가는 여기가 좀 메인이어서 지금 제일 신상들, 그러니까 봄 거, 여름 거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다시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요즘 많이 쓰는 거는 여기 요거 프롬도네일 건데 되게 색깔이 괜찮아요. 그래서 이것도 많이 쓰고 있어요. 그러면 다시 오늘 원래 제가 오늘 혼자 근무하는 날이어가지고 풀 예약에 하루, 그래서 하루를 다 찍어보려고 했는데 안타깝게도 첫 번째 손님이 노쇼가 또 발생해가지고 풀 예약에 하루를 찍을 수가 없어서 오랜만에 샵을 조금 정리하고 젤 정리 좀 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이게 항상 노쇼가 잊을만 하면 한 번씩 나타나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그 정도? 아예 연락도 안 되시는 분들은 한 10일에 한 번 정도? 오늘은 아예 연락도 안 되는 사람이었어요. 한 번 오셨던 분이어서 예약금을 안 받았거든요. 그래서 다 받을 수도 없고 솔직히 다 받으면 제가 귀찮거든요. 꽃은 주로 엄마가 바꿔주시는데, 오! 이거 지금 봤는데 되게 특이하다. 되게 벌집? 벌집 같아요. 이것도 되게 많이 봤는데, 잎이 되게 단단해. 이게 뭔가 오래 갈 것 같이 생겼어요. 카네이션도 오래 가고 뭔가 하나하나 예쁜 맛들이 있는? 이거 되게 특이하다. 이거 뭐지? 이거 그거 같아요. 이상의 풀, 이상의 꽃.
이달의 아트에 써보려고 샀는데 이달의 아트를 다 만들고 와가지고 그래서 쓰지 못했어요. 일단 3개만 사길 잘했다. 예쁘네요. 지르콘 반지. Made in China. 제가 자주 쓰는 브로치 한 번 더 사고 이번에 top이랑 베이스랑 clear랑 변경돼서 나왔대요. 그래서 한번 top젤 clear 젤인데요. 이름도 바뀐 건가? 이름이 셀펙트라는 이름이 빠졌어요. 그냥 세리오 베이스 젤. 그리고 그냥 세리오 top젤. 근데 제가 이거 clear 젤은 안 써봤는데 clear 젤도 그냥 세리오 clear 젤로 바뀌었습니다. 패키지는 약간 호불호가 있을 것 같아요. 뭐가 더 예쁜지는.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나 이거나 딱히 큰 차이점을 모르겠는? top젤 비교해보자면 이게 원래 거거든요. 원래 거는 앞에 이렇게 금장 로고가 있었고 뒤에는 셀펙트라고 써져 있었어요. 세리오 플러스 퍼펙트. 근데 이번에 리뉴얼된 제품은 그냥 세리오 top젤이라고 써져 있고요. 용량은 똑같아요. 10g. 그때 제가 특이하다고 했던 소비자 센터가 핸드폰 번호라는 거, 그것도 똑같아요. 여기 거 clear 젤은 이번이 처음인데 이렇게 쉽게 흐르지 않는 제형이에요. 제가 지금 계속 들고 있었는데도 잘 안 흐르거든요. 이 정도? 이거는 젤 클리너랑 젤 리무버, 공비서 스토어에서 그냥 포인트로 구매했어요.
그리고 이거 저번에 샀다가 또 마음에 들어가지고 다 써가지고 또 샀습니다. 이것도 세리오 거네요. 이렇게 되게 고급스러운 화장품 같이 생겼고 이름은 세리오 솔루션 마유. 비타민이 들어있대요. 아무튼 이거 되게 좋아가지고 손님들 마무리할 때 쓰고 있어요. 이거는 진비에서 나온 껌젤인데 호일 붙일 때 쓰려고 샀거든요. 30초 큐어하고 그다음에 호일 붙이면 된대요. 그래서 한번 사봤습니다. 잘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프레시오사 스톤인데 그거예요. 픽시. 이거는 캔디스톤에서 제가 셀프 nail 할 때 같이 하려고 장만을 했고요. 이 정품 실이 붙어있네. 이렇게 프레시오사 정품 실이 붙어있습니다. 가격은 조금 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좋은지를 한번 써봐야 할 것 같아요. 이게 보이세요? 이렇게 종이에 이렇게 싸서 있어요. 이 안에 있는 거예요. 이렇게 픽시들이. 이걸 어디다가 담아야겠는걸? 새로운 꽃들입니다. 이 장미 너무 예뻐서. 이거 되게 예쁘죠? 만지면 되게 파슬파슬? 파슬파슬한 소리가 나요. 이거는 말라도 계속 이 모양을 유지한다고 하더라고요. 보라색 장미. 얘는 약간 연보라. 그리고 이거는 카네이션과 애들이에요.
여기는 저번에 설치했던, 설치는 아니고 부착했던 커튼인데 샵이랑 분위기가 잘 맞는 것 같아요. 커튼 앞에는 이렇게 페디존이 있습니다. 2016년부터 키운 고무나무. 이게 원래는 잎이 2개 있었는데요. 엄청 많이 자랐어요. 얘도 2016년부터. 그때 이마트에서 아마 2,000원 주고 샀을 거예요. 2,000원, 2,000원 해서 4,000원에. 근데 이렇게까지 안 죽을 줄은 몰랐어요. 이거는 저번에 화원 갔다가 산 거. 지금 보면 새순이 돋아 있습니다. 새싹이 또 새로운 애들이 자라나려나 봐요. 완전 귀여운 후르츠. 여기 같이 주신 카드에다가 아트에서 붙여놓으면 될 것 같아요. 안에 들어있는 거는 과일들인데 과일에 이렇게 스톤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는 활용할 때 되게 많아 보이는 나비인데 사이즈가 생각보다 커요. 요 하트 요거는 제 엄지 크거든요? 엄지에 딱 맞는 정도? 얘는 곰돌이에요. 나비 아니고 곰돌이랑 곰돌이는 요것만 있네.
나비가 다양하고요. 곰돌이는 요거 아이보리만 있어요. 돌고래 꼬리, 조개, 소라. 이거 뭐지? 아, 이건 인어공주랑 닷이고요. 해초도 있어. 해마도 있어. <laughs> 나뭇잎. 여름하면 빠질 수 없는 돌고래. 이건 뭘까요? 잘못 보면은 원두 같은데 이거 뭐 그런 건가? 화석? 화석을 모티브로 한 건가? 암모나이트도 있는 걸 보니 화석을 모티브로 했을 수도 있어요. 선인장. 지금 셀프네일을 끝내고 이렇게 책상을 난장판으로 한 채 집에 갑니다. 너무 힘드네요. 너무 예쁘다. 지금 되게 밤인데 엄청 낮 같아요. 갤럭시가 밤을 잘 못 잡나 봐요. 와우, 꼬질꼬질해. 만두야, 만두 흰색 아니야. 만두 회색이야. 이거 굉장히 크네요. 이만해요. 손바닥만해. 몇 그램이지? 30g이랬나? 근데 되게 싸요. 그래가지고 한번 사봤고, 아, 이거는 꾹꾹이입니다. 생화할 때 이렇게 꾹 눌러가지고 쏘면 된다 그래서 샀어요. 생각보다 얇네? 지혈제 하나 더 새 걸로 샀고, 이거는 반불참인데 0.8 사이즈예요. 그리고 세리오 큐티클 리무버 공병. 조그만 진주랑 이거는 여기 거 어떤가 한번 써보려고 일단 체인을 하나 사봤습니다. 이거는 페디 멸균 화일. 요즘 페디 손님이 많아져가지고 이게 은근 내성 발톱 케어할 때 편하더라고요. 였어요. 이건 폼지. 폼지고 300개입니다. 오늘 구름이 너무 예쁘다. 기다려야 되나? 그새 더러워졌다.
제 것만 이쁘게 나왔네.
아, 바람 많이 분다.